야, 은성빌라 놈들이랑 농구 시합 잡혔다. 다음 주 금요일 영천고등학교에서 세 시니까 늦지 않게 와. 이번에도 슛 남발하면 돼진다.
어허, 이 자식들 더블 스코어로 박살을 내주지. 다늦게 웬일이야? 뭐야, 너 또 가출했냐?
응? 아니야, 금방 갈 거야. 짜잔, 이게 뭐게?
응? 그게 뭔데?
아, 학원 가는데 길가에 봉숭아꽃이 피어 있어서 너랑 봉숭아물 드리려고 가져왔어.
뭐? 내가 왜? 애도 아니고 너나 드려. 무슨 봉숭아물을.
팥빙수 쏠게.
됐거든? 진짜 안 해.
언젠가 꼭 물들이고 말 거야. 두고 봐.
흥, 백날 시도해봐라. 내가 하나.
그런데 뭐 하고 있었어? 일기 쓰고 있었어? 전에도 보니까 컴퓨터로 일기 쓰던데.
아, 피시통신.
피시통신? 아, 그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하고 그러는 거 맞지? 채팅이라고 하던가?
어, 맞아. 채팅뿐만 아니라 서로 전자우편도 주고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올린 재밌는 이야기를 보거나 자료도 내려받을 수 있지.
와, 대단하다. 그런 게 있었구나.
여기는 우리 학교 동호회야. 너 장대발 알지?
장대발?
저기 옆동 사는 애 왜 있잖아. 어렸을 때 같이 놀던 그 삐죽머리.
아, 기억난다. 피구할 때 나한테 얼굴 맞고 코피 났던?
어, 맞아. 대발이가 우리 학교 피시통신 동호회 시삽이야. 지금 가입자가 사십 명이나 된다고. 선생님도 한 분 가입하셨어.
오, 신기하다. 어? 이건 뭐야? 유머방?
하이텔이나 천리안에 가면 최신 유머가 매일 올라오거든. 그거 매일 갈무리해서 모아놓은 곳이야.
만들기 시리즈, 참새 시리즈, 강큰 남자 시리즈, 사오정 시리즈. 별의별 게 다 있네. <laughs> 와, 이거 되게 웃긴다. 장서가, 이것 봐봐.
야야, 됐어. 거기 있는 거 다 썰렁해. 난 한 번도 웃은 적 없어.
아니야, 한번 들어봐. 이거 진짜 웃겨.
됐어. 너나 봐. 뭐가 웃기다고 난리들인지. 수준 학원은.
웃으면 어떡할래?
그럴 일 없다니까.
만약에 웃으면 봉숭아물 드리는 거다?
아, 거참 집요하네. 싫다고.
왜? 어차피 안 웃을 거잖아. 한번 해봐. 밑져야 본전이잖아.
본자는 무슨. 내가 안 웃으면 뭐가 좋은데?
백백집하고 팥빙수 쏠게.
음, 해봐. 뭐 결과는 뻔하지만.
어느 날 토끼가 약국에 찾아가서 물었다. 당근 있어요? 황당해하는 약사는 없다고 말했다. 그냥 돌아간 토끼는 다음날 또 가서 물었다. 당근 있어요? 약사는 화가 나 말했다. 없대도. 다음날 토끼가 그 약국을 또 찾아가 물었다. 당근 있어요? 약사는 화가 나 소리쳤다. 없어! 한 번만 더 귀찮게 물어보면 귀를 확 가위로 잘라버린다. 다음날 또 토끼가 약국을 찾아갔다. 아저씨, 가위 있어요? 가위? 아니. 그럼 당근 있어요?
그게 재밌냐? 어? 장난해?
아, 여기서 끝이 아니야. 다음날 다시 토끼가 찾아와 당근 있어요? 그러자 약사는 미소를 지으며 그래, 여기 있다 라면서 당근을 줬대. 그러자 토끼가 아, 약국에서는 당근도 파는구나 라고 하면서 사지도 않고 갔대.
야, 이거 보이냐? 어? 닭살? 어우, 이거 털 쓴 거 봐. 아이, 추워 죽겠네, 젠장. 너랑 있으면 도서관 안 가도 되겠다.
아, 잠깐, 아직 안 끝났어. 화가 난 약사는 토끼의 이빨을 모두 뽑아버렸대.
으, 잔인해. 그거 유머 맞아? 호러 아니야?
다음날 다시 약국으로 온 토끼가 뭐라고 했냐면 당근 줄 수 있어요? 너 웃었어 웃었어?
야, 이게 웃은 거냐? 비웃은 거지? 장난해? 가뜩이나 마동혁 이 새끼가 썰렁한 유머 매번 보내서 얼어 죽기 일보 직전이구만. 너까지.
이래도 안 웃어? 어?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래도?
<laughs> 어어어어! 조장석. 어, 어, 엄마, 어, 다녀오셨어요? 뭐해? 무슨 일이야? 아, 아, 아니에요. 아니, 잠깐 미끄러졌어요. 딴짓 그만하고 공부해, 공부. 그리고 피시통신인지 무선인지 저번 달 전화요금 십만 원 넘게 나온 거 알지? 한 번만 더 그러면 아예 전화 끊어버릴 거야. 알았어? 예.
장서가 숨 막혀.
응? 아, 저, 저기 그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넘어지면서 어떻게 하다 보니.
너 코피 난다.
응? 어,
실수했지?
응? 어, 어, 실수야, 실수.
미안하지?
어? 어, 어, 미안해. 아, 진짜, 진짜 미안해.
그러면 봉숭아물 드리자.
그, 그게 그렇게 연결이 되나?
미안하다며 말로만? 피, 나 갈래.
잠깐. 손가락 하나만이다.
응, 내 만화책 중에 드래곤볼인가? 거기 내용 중에 야한 장면 나오면 코피 흘리던데. 혹시 너도?
응? 아, 아, 아니야. 넘어지다가 어디 부딪혔겠지. <clears throat>
아, 그런가? 음, 너 그거 알아?
뭐?
첫눈 오기 전에 봉숭아물이 남아있으면 첫사랑이 이뤄진대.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딨냐?
그치? 나도 어디선가 들었어.
애냐? 그런 걸 믿게. 미신이야, 미신.
어? 벌써 시간이... 나 이제 가봐야겠다. 부탁 들어줘서 고마워.
어, 그래, 가.
첫눈 오기 전에 봉숭아물이 남아있으면 첫사랑이 이뤄진대.
첫사랑이라. 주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축복소녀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시니 저희도 즐겁게 녹음하고 있답니다. 혹시라도 여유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와 자주 가시는 커뮤니티에 공유해주시면 축복소녀를 제작하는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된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Today 오늘 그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till laughing out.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till laughing. 어차피 나는 뭐래도 안 되는 세상 속에 살아. 어차피 우리 모두가 각자의 세상 속에 살아. 이젠 돌이킬 수도 없이 난 나이만 먹어가고 있어. 어젠 돌아가는 시계 속에 애꿎은 건전지 빼버렸어. 시계를 죽이고 차라리 라디오 살리겠어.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we laughing out. Turn on the radio, set up the stereo. Let's sing and dance, we laughing.